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씨씨에스인데요. 오늘장 의미 있는 반등 나와주고 있죠. 자, 씨씨에스와 이 전환사채로 엮여 있는 아센디오라는 종목이 오늘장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로 아침부터 급부상하면서 이 돈의 흐름이 확장이 된 겁니다. 자, 씨씨에스도 오전에는 좀 지지부진한 모습 보이다가 오후장 들어서 좀 급등해주면서 상한가 마감해주고 있는데요. 자, 아센디오 같은 경우에 제가 일찌감치 수상함을 느끼고 제가 이 시간 보이시죠? 오전이었습니다. 어, 대응시켜드렸고 아센디오 역시 지금 삼월 육일 이 오전에 제가 영상을 찍었고 주주님들 축하드린다 이러면서 빨리 대응시켜드렸죠. 그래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 아센디오도 그렇고 씨씨에스 세력이 정말 대단하죠. 초전도체 세력 정말 대단한데 그렇다면 오늘 상한가 마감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좀 대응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 담아놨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씨에스 관련해서 제가 여러 가지 이런 자료들 좀 준비했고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씨씨에스 주가 흐름 먼저 보시면 초전도체 테마 최근에 이렇게 급락을 했다가 이때 실망 매물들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손절 물량들 많이 나왔는데 자, 오늘 이 물량 다 받아먹고 급등시키고 있죠. 올라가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왜냐면 세력이 그러기로 마음을 먹었던 거예요. 씨씨에스로 바로 치면은 개미들이 확 꼬여버리니까 아센디오로 먼저 잽을 이렇게 툭툭 치면서 간을 본 거죠. 자, 바로 이게 그 증거 자료입니다. 아센디오 수급 현황인데요. 제가 오전장에 얘를 보고 있었습니다. 보고 있다가 갑자기 삼월 육일 이 세력 물량이 십 퍼센트가량 확 담는 게 보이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포착이 됐기 때문에 제가 얼른 영상, 아센디오 영상을 이렇게 찍으면서 자, 제가 이거 볼 때는 제가 이 아센디오 수급을 확인할 때는 주가가 약 육 퍼센트 정도 올랐을 때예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빨리 영상을 찍는다고 하면서 영상을 좀 찍었는데 이때가 십사 퍼센트였죠. 아센디오도 물려 계신 분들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 텔레그램방 계신 분들 실시간으로 육 퍼센트대에서 추매할 수 있게끔 다 도움 드렸고요. 아센디오 상한가 마감했죠. 이런 식으로 세력이 물량 담는 게 장중에 포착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대응을 시켜드렸고 씨씨에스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 세력의 수급 보면서 실시간 대응 원하시면 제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리니까 편하게 좀 매매하시라는 거죠. 그래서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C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입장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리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뉴스를 보시면 초전도체 맹탕 발표, 발표가 실망스럽다 하면서 주가를 이걸 빌미로 아래로 밀었던 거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 맹탕인데 오늘의 급등은 어떻게 설명하냐는 거죠. 이래서 제가 씨씨에스 초전도체 이런 뉴스 별로 안 중요하다. 다 세력이 지네가 주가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기 위한 명분일 뿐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저도 누구보다 상온 초전도체 관련 발견 사실이 진짜이면 좋겠습니다만 뉴스 내면서 주가 팔아먹고 지금 세력도 단타를 치고 있단 말이에요. 투기꾼의 놀이터입니다. 일단 주주님들 대응 방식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제가 아까 수급 자료 보여드렸죠. 아센디오 수급 자료 보여드렸는데 씨씨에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씨씨에스 수급 자료를 조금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공육육칠구공 씨씨에스 번호죠. 보시면 삼월 육일 세력이 갑자기 물량을 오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사 퍼센트로 늘렸다. 그리고 더 이전에 삼월 사일부터 얘네는 물량을 모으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오늘까지 물량을 늘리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세력이 돈을 빼고 있는지 돈을 넣고 있는지 하면서 같이 매수하고 같이 매도하는 방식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방에서 도움 드릴 수가 있고요. 이게 첫 번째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식이 있어요. 두 번째 방식은 씨씨에스가 자, 무자본 엠앤에이로 작전 친 세력이죠. 재밌게도 이 씨씨에스 세력은 그 이전에는 테라사이언스로 한탕 해먹었습니다. 자, 여기 이차전지 관련 작전주였죠. 얘네가 종목을, 코스닥 종목들을 계속 옮겨 다닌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다른 기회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예시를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 종목 카나리아 바이오라는 종목이고요. 전형적인 케이스입니다. 무자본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작전 치는 세력인데, 자, 카나리아 바이오가 원래는 사료주였어요. 사료주로 팔백 원대에서 만 원 가까이 한탕 해먹고요. 굉장하죠. 팔백 원에서 만 원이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렇게 한탕 해먹고 무자본 엠앤에이를 통해서 사료주에서 바이오주로, 카나리아 바이오주로 이렇게 사명을 변경하고 또 한 번 만 칠천 원까지 또 한 번 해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최근에 이 상승 보이시죠? 임상 뭐 삼상 성공 이런 식의 타이틀 내면서 또 한 번 주가 급등, 이런 식으로 전형적으로 해먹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이 두 번째 방식이죠. 무자본 엠앤에이를 통해서 또 해먹을 종목을 선택을 했고요. 이 부분도 현재 물밑 작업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이 파일 받아가셔서 좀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자료들 다 그냥 드립니다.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제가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씨씨에스로 자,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